훅티비 시청자 여러분, 훅훅 찌는 여름이 왔습니다. 작년보다 일주일 정도 폭염이 빨리 왔고 유월부터 열대가 나타난 것도 연속 이 년째라고 합니다. 전 세계가 동시에 역대급 고온을 기록하고 있어서 역사상 가장 뜨거운 해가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원인은 바로 엘니뇨라고 불리는 해수온난화 현상 때문입니다. 아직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바람이 약해지면서 차가운 해수가 흐르지 못하고 따뜻해진 태평양 때문에 전세계 가뭄, 홍수, 복설 등 여러 자연재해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폭염이 계속되면 두통이나 심한 피로감 등 온열질환도 문제입니다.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수분 많고 영양소도 풍부한 여름 음식 원탑은요? 수박이 왔어요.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수박의 유일한 단점은 너무 커서 한 번에 먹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먹고 남은 수박은 랩 씌워서 냉장고에 넣어놓는다고요? 그러다 훅 갑니다. 랩이랑 수박이 맞닿으면 수분이 많고 밀폐된 환경이라 세균이 최대 삼천 배 증식한다고 합니다. 날도 더운데 식중독으로 고생 말고 남은 수박은 밀폐용기에 담아서 보관합시다. 이왕이면 깨질 염려도 없고 색과 냄새가 덜 배는 스테인리스 밀폐용기를 추천합니다. 알레보는 스테인리스계의 성불인 포스코 스테인리스를 사용해서 음식물을 오래 저장해도 맛이 변하지 않습니다. 사면 결착 방식과 이중 에어 락킹 구조의 실리콘 패킹으로 빈틈을 허용하지 않은 슈퍼 밀폐력에 친환경 소재 피씨티지로 만들어서 이유식 보관도 걱정 없습니다. 요즘 모 백화점에서 수박 커팅 포장이 그렇게 인기라던데 일회용 말고 알레보 용기에 훅 담아오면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소비자 인정! 후킹한 가격까지 만나보세요.